찬우야, 찬호야, 놀자.
와, 이제 우리 레고랜드로 간다. 레고랜드. 공사 차량이 많네, 아직. 레고랜드.
어, 약간 저기.
<gasps> 차는 엄청 많은데?
와우.
주차가 엄청 크- 많은데? 오!
일찍 왔나 봐.
엄청 일찍 왔나 봐. 사람 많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찬우랑 찬호랑 레고랜드 정식 오픈 전에 사전 오픈을 한다고 해서 가보기로 했어요. 같이 가보실까요?
오, 저쪽으로 가고 싶어? 이쪽으로 입장이래. 아, 옆에 여기가 호텔이구나. 야, 아, 이게 궁금해.
아, 여기만 보고 있구나. 아, 요것만.
<laughs> 아니야.
신기해서.
그랬구나. <laughs> 얼었어.
네, 신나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가자. 찬우야. 저기 브릭파티로 가볼까? 저기 브릭파티에 우리 뭐 타러 가보자. 가보자. 일로 와봐. 저, 아, 저쪽이었나 봐. 간다. 우와. 간다. 아, 시원해. 여기 오니까 시원하네. 어, 저게 뭐야? 뭔가 여기서 공연한대. 지난번에 선우랑 찬우랑 뮤지컬 본 적 있지? 그것처럼 여기서도 공연을 하나 봐.
잘 들어야 해. 하나, 우리 모두 코로나를 무찌르기 위해 마스크는 꼭 코까지 올려 쓰고 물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은 공연장 밖에서만 먹을 수 있어. 알았지? 그래서 코리도 아까 케이크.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도와줄 친구들을 데려왔다.
애들에게 인형극은 처음이라 신기하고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아이들이 내용을 이해하기엔 너무 어리고 닌자고를 잘 몰라서 그런지 인형극에 집중을 잘 못하더라고요. 어둡다고 무서워하고 계속 나가자고 징징대서 어쩔 수 없이 공연 도중에 극장을 나와야만 했어요.
정말 똑똑해.
하지만 어디로?
나 지쳤어. <laughs> 나 뭐 먹고 싶은데 먹을 수도 없어. 줄이 너무 길어. 먹을 수도 없고 탈 수도 없고 앉아있을 데도 없고. 가자야. 야, 너는 좋겠다. 물이라도 있어서.
음, 마치 강남에 온 것 같은데.
그러네. 이거 여기 교보타워 그 건물 아니야? 교보타워 대각선에 있는 건물? 저기 가볼까? 이게 무슨 학원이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어, 여기 여기 옆에 앉아. 찬우 여기 앞 여기 앞에 앉아. 오, 배 타러 갈까 우리? 어. 우와. 할아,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우리 배 타러 갈게요. 빠빠 안녕.
해상경비 아카데미는 레고시티에서 줄이 가장 긴 어트랙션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 찬우랑 차노가 많이 기대했지만 결국 잠깐 줄 서 있다가 포기하고 다른 걸 보러 가기로 했답니다.
여기 여기 시티는 맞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 우와. 일로 와봐. 아, 아빠 안녕. 아저씨가 운전하고 있어. 무슨 아저씨야? 운전기사 아저씨야? 와, 야, 여기 경찰차도 있어. 정, 경찰서 있다. 경찰서. 경찰서 와볼래? 어, 가보자. 경찰서. 앉아, 앉아. 찬호가 부릉부릉 운전해주세요. 앉아서. 부릉부릉. 아빠 자동차랑 비슷하게 생겼어? 오, 부릉부릉.
그다음 아, 엄마,
여기 감옥소야. 감옥소에 들어가 볼래? 들어갈 수 있어.
문 닫아볼까요?
어, 네.
문 닫을게요.
우리 차누차노 나쁜 일 많이 했어? 아니지? 나쁜 일 많이 안 했는데.
찬우야 나올 거야? 나올 거야?
찬우 또 나갈 거야?
네, 문 열어드릴게요. 살살.
네.
뛰지 않아요. 네, 석방입니다.
야, 너희들이 만드는 게 아니라 엄마가 만들고 있는데?
뭐야 이거? 부릉부릉 자동차. 찬우도 자동차 만들어줄까? 미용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소방관 누나랑 사진 찍어볼래 여기? 아니야? 소방차 볼 거야? 그래 알았어, 소방차 보자. 저기 소방차 보자.
저희 소방차 후에는 원하시는 소방차에 탑승하셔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입장하신 후에는 어린이 손님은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고 삼, 이, 일, 출발!
파이어 아카데미에 가면 당연히 소방차를 신나게 타겠거니 했는데 타는 게 맞긴 맞는데 직접 펌프질을 해야 소방차가 움직이는 거더라고요. 정말 모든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펌프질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하겠습니다. 소방차 중앙에 보시면 소방차 이동 방향 조절 스틱이 있습니다.
찬우도 여기 앉아.
이 스틱을 레고시티 방향으로 밀어주신 후에 소방차가 삼, 이, 일, 출발!
우와.
우와.
여러분들의 빠른 대처로 레고시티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도착하셨다면 모든 소방차가 도착할 때까지 소방차 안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모든 소방차가 안전하게 도착하였습니다. 내려오실 때에는 계단 조심해서 내려와 주시기 바라며.
내에서 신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에이, 부끄러워. 끝! 도착! 우와. 같이 타, 뒤에. 어. 이리야. <laughs> 사진 찍어줄게. 찬우! 찬우야, 안녕. 잠깐. 짤까, 짤까? 모든 섹션을 다 볼 수 없네. 하루에 한 섹션씩. 하루는 시티, 뭐 하루는 닌자 이런 식으로. 그래야겠어. 마실 거야? 알았어. 앉아, 앉아. 저기 앉을까? 저기 앉아서 우리 물만 마시자. 어, 저기 앉아. 찬우야, 잠깐 엄마가 줄게. 여기로 마셔. 나 저기 가서 자고 싶어. 어, 찬우도 자고 싶지? 저기 칠월 일일에 오픈인가 그렇대. 아빠, 나 오늘 레고랜드의 소감은 내일 정크푸드를 먹고 싶다. <laughs> 쫙쫙 흡수될 것 같아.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우리 몇 개 탔지? 세 개, 세 개 탔나?
아니, 우리 몇 개 못한 것 같은데?
세 개밖에 안 탔을걸? 네 개 탔나? 그, 뭐지, 인형극은 보다가 나왔고. 세 개 탔지, 세 개.
시원한 물소리 들으며 we 또
물, 물, 물 사! 고마워, 형아, 고마워. 형아가 물 방패 씌워줬어, 나. 오, 차가워! 야, 물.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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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우와. 방패 되게 좋다. 우와. 우와! 우짜! <laughs> 강제 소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인사해.
너 소방차 아닌데?
경찰 오토바이 어디 갈 거예요? 찬호? 찬호, 찬호, 우리 어디 갈 거예요? 경찰 오토바이 타고? 어디 갈 거야? 경찰 오토바이 타고?
빼요.
병원? 아닌데?
이거 이거.
저쪽? 저쪽이 어디야? 집. 드디어 레고한테 관심을 가졌어. 누구야?
와, 아, 아니,
아저씨다. 할머니 아닌데? <laughs> 너 할머니라 그랬어? 할아버지? 누구야?
아니,
아저씨? 까꿍! 아빠, 얘네 빨리 가서 뭐 먹고 싶은가 봐. 사과랑 포도 달래.
음.
없는 거 다 막 달래. 버스 타러 가자. 버스 타러 가자.
가자면서 왜 일어나질 않아?
엉덩, 어, 나 너무 다리가 아파. 몸이 안 되네. 여기 전시해놓은 거, 레고 전시해놓은 거 한 번만 돌고 갈까?
그래?
그럴래? 그래, 가보자. 찬이. 가보자. 일로 와봐. 경복궁 갔었잖아. 일로 와봐. 저기도 봤었는데. 일로 와봐. 와, 와, 이거 비둘기야? 비둘기 밥 주고 있는 거를 표현한 건가? 그런가 본데? 무섭다. 비둘기 너무 많아. 엄마 비둘기 무서워. 삐용이 어딨어? 아, 저기 경찰차가 있네? 경찰차 있... 아, 또! 또 뭐야? 경찰차? 어, 경찰차. 매워, 매워. 야! <laughs> 이제 나왔어. 이제 우리 집에 갈 수 있어.
저희의 레고랜드 첫 소감은 뭐랄까 엄마 아빠에겐 낯선 수동 놀이기구가 있었던 곳이었지만 아이들은 엄마 아빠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많이 좋아했어요. 그리고 레고랜드를 즐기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인원수 대비 화장실이나 식당이 좀 많이 부족한 편인 것 같더라고요. 또 땡볕에 쉴 공간이 적어서 모자나 양산이 필수일 것 같아요. 저희 가족은 엄청 탔답니다. 저희는 정식 개장일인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레고랜드를 또 예약했답니다. 그럼 조만간 레고랜드에서 또 만나요.
안녕.